어, 일러브 벌써.
한타 할까?
뒤져라!
아, 저 못 잡았어. 아, 미친 서폿이 배리어 쳐들고 있네.
아, 씨발, 존나 센데?
어, 뭐야, 뭔 일이야? 와, 일러브 딜 갑자기 확 하는데?
아.
아이고, 까비. 사일러스 이제 직업 이름.
아!
존냐 두 마리. 대태어 씨발.
<laughs>
하지만 피업하면서
이 새끼 뭐야? 이상이야?
아, 일단, 일단 한번 살았어요. 자, 더블 한번 박으면, 더블 한번 박으면, 오, 자, 이러면은, 몰라, 이러면 다 따, 이러면 다 따.
아, 병신 새끼. 뭐 피가 달지를 않는데?
오, 잠깐만, 커다, 커다.
피해고 슬로우다.
직원, 직원, 직원.
건, 직원?
<laughs>
아, 나이스.